심재인! 김문수! 수원시의 발전을 위해 마련한 지역 정책 발표가 있겠습니다.
심재인 후보 반드시 당선되죠? 네! 우리 심재인 후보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경기도 공무원 중에는 일 등입니다. 모든 면에서 아, 둘러대는 말을 잘 못할 겁니다. 그 주변에 아, 비상활주로 거기 있을 때하고 비행장 안으로 들어갔을 때하고 굉장한 차이가 있는데, 전국에 이렇게 비상활주로가 밖에 나와 있는 경우는 수원밖에 없습니다. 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수원만 이 비행장 바깥에다가 비상활주로를 만들어 놨는데 돌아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군관계는 제가 미리 발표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.
열정과 청렴, 일꾼, 그 단어 그 자체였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 심재인! 다시 한번 박수로 염원합니다. 김문수!